번의 정답은 오분의 삼이 정답입니다. 오분의 삼. 구 번의 정답은 오분의 삼이 정답이고. 자, 그림과 같은 선분 에이비는 지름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수직이래. 사십오 도이고 세타일 때 사인 이 세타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 자, 여기서 뭐 사인 이 세타를 찾을 수가 없어. 그래서 뭐 이등변 삼각형도 아니고. 그래서 우리는 이 사인 이 세타를 뭐로 구할 거냐면 배각 공식에 의해서 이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랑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찾을 거야. 자, 근데 여기가 지금 수직이래. 사십오 도, 사십오 도. 맞아? 그럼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인 거잖아, 여기가. 그럼 여기서 수살발을 싹 내리면 뭐야? 수직으로 또 이등분이 되겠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직각, 여기가 사십오 도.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를 A라고 두면 여기서부터 여기가 A고 여기서부터 여기가 루트 이에이, 여기서부터 여기가 A. 그럼 여기 반지름이 이에이가 나오니까 여기 반지름도 이에이일 거다라는 게 나오겠지. 그러면 여기 세타도 갖고 있고 수직인 여기 직각삼각형에다가 여기가 삼에이, 여기가 A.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가 루트 십에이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사인 세타는 루트 십에이분의 A, 루트 십분의 일, 코사인 세타는 루트 십에이분의 삼에이, 루트 십분의 삼. 따라서 얘는 이 곱하기 루트 십분의 일 곱하기 루트 십분의 삼이 된다. 이 곱하기 십분의 삼이니까 오분의 삼이다 라는 거죠.